Microflora에 Flower, Flower가 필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드네요.
Flora, 네. 네, flowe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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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최해륭 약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재원 약국의 민재원 약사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피부를 우리가 탱탱하게 하는 게 콜라겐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콜라겐.
이 장을 탱탱하게 해주는 네, 역할을 이 장이나가 한다 그래서 아주 일 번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장애 콜라겐. 네. 네. 아, 그 이름이 장을 이롭게 하는 그물 같은 제품이다.
음, 그러면 이 장누수랑 관계가 있나요?
그럼, 네.
왠지 그물을 촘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말씀을 하시려고 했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멘트 가져왔습니다.
콕 짚어. 네. <laughs> 장을 둘러싸고 있는 혈관이나 신경총 같은 게 많잖아요.
<laughs> 음,
그물망처럼 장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새어나가지 않게 하니까 이게 막 비가 막 오고 있는데 씨앗만, 좋은 씨앗만 뿌려서 될 게 아니잖아요.
아,
유산균 같은 것만 좋은, 예, 예, 네,
아니 그게 아니고 비가 오는데 지붕이 새는데
아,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네, 네,
그
내가 할게. 아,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장이 만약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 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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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집으로 비유를 했을 때 구멍이 났어요, 지붕에.
네, 네.
그럼 비가 계속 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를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거 빨리 잡아야 돼요.
진행이 되게 되면 염증도 생기고 또 부종이 생길 수도 있고 설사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 과민성대장증후군 같은 거 생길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먹어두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여기서 궁금한 거.
네.
갑자기 우리가 장 얘기를 하니까 요즘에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probiotics, prebiotics, 뭐 postbiotics 다 하세요.
네. Biotics, 뭐 postbiotics, 네, 네, 네.
그러면 얘는 유산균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유산균이란 좋은 씨앗을 이렇게 정착을 하려면 장내 환경 자체가 좋아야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갑자기 밭이 생각이 나네요. 음.
그 밭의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좋은 것을 먹든 유산균이든 아니면 어떤 식이섬유도 먹었을 때 그게 결국 잘 자라가지고 장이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어떤 새어나가는 것 없이 쫙 모아줘가지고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게.
아, 왠지 저의 장이 탄탄해지면서 진짜 쫀쫀해지고 탱탱해질 것 같은, 네, 네, 그 microflora에 Flower, flower가 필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아, 그래서 피부도 더 쫀쫀해지고. <laughs> Flora, 네, 네, flower, 네, 네, 네.
음. 삼칠과 숙삼칠의 차이점을 여쭤볼 거예요.
차이, 네, 네.
왜냐면 주성분이 숙삼칠입니다.
숙삼칠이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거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삼.
잠시만 참아주세요.
<laughs> 자, 삼칠과 숙삼칠의 차이. 숙이란 거는 숙성하다는 뜻이거든요.
음.
삼칠 자체도 물론 혈관 건강에 좋고 심혈관 간 건강에 좋은데 그것을 숙성시켜가지고 효과를 늘리려면은 독소도 없애고 좀 처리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장과 또 심혈관과 소장, 대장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주는, 어, 그렇게 만들어진 게 숙삼칠입니다.
아. 어.
그렇죠.
장 해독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장해독, 네,
오.
그리, 그리고 정숙 정근하면은 사포닌 양이 굉장히
장해독, 시, 네.
음.
높아져요.
아, 사포닌, 사포닌 양이 굉장히 높아지면 독소를 없애주고 염증을 없애주고 해독작용이 좋아져서 담습을 빼주니까
홍삼처럼
음.
덩어리져 있고 뭉쳐져 있는 것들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럼 약간 인삼에서 홍삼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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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네, 사실 제가 어제 음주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얼굴이 지금 <laughs> 네, 제가 내일 엄지제왕 촬영했는데 하필 또 다이어트 편이에요.
아, 얼굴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네. 아, 엄지의 제왕. 네. 네.
근데 정말 날씬하게 나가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얘를 제 끼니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끼니로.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조혈작용, 그 다음에 어, 황금색 변이 나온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숙삼칠, 그 다음에 장이 이렇게 쫀쫀하게 이렇게 탱탱해진다.
음. 네.
이런 의미로 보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언박싱 해보시죠.
아.
아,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네.
음.
이게 총 육십 점.
육십 점.
그런데 세 알씩 두 번이라고 돼 있는데 저는 여섯 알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다이어트를 하는 중이라.
아, 요거 이렇게 정말 요렇게 하루 들고 나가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이런 되게 편리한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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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네요. 네. 네. 아.
건강해지는 향입니다. 어, 약사님 왜 이렇게 급하세요?
촬영 중간에도 외모가 딸리니까 <laughs> 더 피어나려고.
아, 네. 아, 피어나, 피어나려고 또 먹겠습니다.
네. 네.
여섯 알 먹을 수 있나 볼게요.
음. 어때요?
어, 목 넘김이 부드럽게 넘어갔어요. 걸리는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 여섯 알 먹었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목이 조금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음. 아니, 지금 먹자마자 그건 좀 아니다.
먹자마자. 어, 정말, 아, 정말.
<laughs> 유산균이랑 먹을 때는 차이를 어떻게 둬야 되나요?
같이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네, 왜냐하면 유산균이 잘 정착하게 해주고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목적이니까.
같이 먹을 때요? 음, 네.
그리고 이 연꽃이 들어있어요. 연자가. 연자가 무슨 어떤 역할을 하냐면 마치 연꽃이 피어나잖아요. 어떤 더러운 물 속에서도 피어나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장 속에 어떤 나쁜 것을 해치고 그 좋은 것을 뽑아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위로 이렇게 받쳐 올려주고 좋은 것을 올려주고 그러면서 머리도 좋아지고 그리고 장 건강도 튼튼하게 해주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 유산균이나 비타민 같은 게 같이 들어가도 더 좋죠.
음, 음, 네. 음, 그러면 약간 유익균이 더 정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약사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유익균이든 어떤 좋은 장에 어떤 염증이 없어야지 두뇌에도 염증이 없잖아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가 좋은 거죠.
아, 그렇습니까?
집중력이라든지. 또 차전자도 들어있어가지고 장에도 좋고, 예, 소변 배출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아, 배변에도, 네, 배변에도 좋고. 네, 이게 지금 곰팡이균 증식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제 약국에 사실 질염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그쵸. 상담하러 오시는 분 많죠.
네.
재발이 되게 많아, 많아서 또 고민 상담 많으시죠.
네. 네, 맞아요.
네.
이게 한번 이렇게 질염이 생기면 면역력 떨어지거나 피곤하거나 좀 이제 습한 환경을 만들어주면 정말 자주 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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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근데 일단 냄새부터 조금 달라지니까 삶의 질에도 별로 안 좋고 빨리 개선을 해주시는 게 좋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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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면역 말씀하셨는데 아연도 들어있고, 그리고 여, 네.
셀레늄도 들어있어요. 음.
그리고 여성 건강에 도움되는 당귀가 들어있기 때문에 당귀의 역할이 이제 자궁에 있는 것을 걸러가지고 간으로 계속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하. 음. 네. 여성 갱년기에도 좋잖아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장이 불편하시고 그러면서 약간 갱년기 증상을 겪는 분, 좀 근본적으로 좀 더 도와줄 게 없나요?
음.
이랬을 때도 장이나를 꾸준히 먹어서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그리고 혹시나 up 해주고 up 시켜주는 거죠.
모든 걸 up! up 시켜주는 역할. 음. 장에서 누수가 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또 이 피부로도 그 증상들이 다 나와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장에 우리가 면역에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장이 면역기관이죠.
세로토닌, 네, 세로토닌 이런 것도 이 장이랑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세로토닌 만들어지는 것도 장이고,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근데 몇 살부터 먹어도 돼요? 그냥.
소아부터 먹을 수 있다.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하다 이러면 뭐 한 알 반 정도부터 시작해서 뭐 세 알까지 늘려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여섯 알, 세 번까지 드셔도 된다.
네.
열여덟 정까지 드셔도 되니까요.
네, 네, 네.
예, 편안하게 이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먹어봤는데 정말 허풍이 아니고 효과가 바로 몸에 받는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약에 대해서 약간 민감하거든요. 근데 되게 효과가 좋은 제품이고, 이 원리가 장에 그물망을 쳐서 몸을 튼튼하게 한다.
음.
근본을 다스린다는 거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보중익기탕, 청심연자음, 지실길경탕, 사물탕, 맥문동탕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고요.
오! 네. 네.
이제 좋은 뭐 나이아신, 아연, 셀레니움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예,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도움이 되셨다면 네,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